한 주간 동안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옆에 사람과 인사하셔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오늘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작고 보이지 않지만 아멘. 오늘 겨자씨하고 누룩 얘기를 할 건데요. 아주 작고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어떻게 확장되고 성장하는지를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삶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천국 13장은 천국 비유 그러잖아요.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그러면서 7개의 비유를 드셨어요. 이미 우리 지지난주에 2개를 봤어요. 그 전주까지 해서 천국은 마치 그러면서 농부가 씨앗을 뿌렸는데 4가지 밭에 뿌려진 것 같고, 근데 옥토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이렇게 했습니다. 또 천국은 그래놓고 주인이 좋은 밭에 좋은 씨앗을 심었는데 악한 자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다. 어떻게 할까요? 추수 때까지 놔둬라. 그래서 그것은 추수 때 심판할 것에 대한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가 밭에 대한 비유였어요. 밭에 씨앗이 뿌려지고 그 씨앗은 자라서 열매를 맺는 거죠. 그 열매는 반드시 주님께서 종말 때 알곡은 창고에 들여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바 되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밭에 씨앗이 뿌려진 얘기를 하고 있다면, 세 번째, 네 번째는 오늘 세트로 또 말씀하시기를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에 볼 것은 진주, 보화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이렇게 둘, 둘, 둘 세트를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첫 번째 밭에 대한 비유에서 중요한 건 씨앗이 심겨지면 그것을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에 대해 말씀하시는 거죠. 씨앗을 해석해 주기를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이 심겨지면 옥토에서 자라게 되고 추수 때 하나님께서 거두실 걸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책임지는 걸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그분이 착한 일을 시작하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 그게 밭에 뿌려진 씨앗 얘기였어요. 오늘 우리가 볼 두 개, 이 씨앗은 작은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뿌려지면, 그것이 심겨지면 얼마나 놀라운 확장성을, 성장을 하는지 얘기를 해주는데요. 여기서도 심겨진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겨자씨만한 주의 말씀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는데 전혀 느낌 없지만 그것이 심겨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이 심겨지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은 자랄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은 놀라운 확장성을, 성장성을 갖고 있다는 걸 말씀해 주실 것이에요. 오늘 그래서 겨자씨와 누룩 얘기를 할 거거든요. 작고 보이지 않지만 얼마나 놀라운 일을 벌이는지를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겨자씨 그러잖아요. 겨자씨 저 뒤에 있어요. 우리 저기 장식장에. 겨자씨는 얼마나 냐면요, 우리 좁쌀보다 작아요. 노랗게 생겼는데 좁쌀보다 작아요. 그 노란 겨자씨로 뭘 만드냐면 여러분 좋아하시는 머스타드 소스가 만들어져요. <laughs> 그래서 이건 밭에 심어진 겨자씨는 노란색 열매를 맺게 되고요. 들판에 또 겨자씨가 자라는 들겨자씨가 있거든요. 그건 누리끼리의 회색. 저 두 가지 다 저희가 갖다 놨어요. 제가 이스라엘 가서 노란 겨자씨는 마트에 샀고요. 누리끼리 한 건 들판에서 제가 이끌고 가는 사람들한테 쫙 세워서 훑어요. 그래갖고 훑어서 손가락 다 막 가시 바뀌면서 다 떠왔어요. 다 달라, 다 압수 해갖고 제가 <laughs> 갖고 와서 이제 성경 가르칠 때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이게 겨자씨가 작죠. 근데 제일 작지는 않아요. 어떻게 우리 좁쌀보다 약간 작은 씨가 제일 작겠어요. 그보다 더 작은 씨가 얼마나 많은데 비유적으로 아주 상대적으로 그놈은 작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심겨지면 2, 3m 정도 자라요. 밭에 자라는 그 우리 그 머스타드 <laughs> 그거는 한 1m 전후로 자랄 뿐이고요. 나머지는 다른 것들은 큰 놈은 종류별로 다르지만 2, 3m 정도까지 자라고, 뭐 하게 설에 의하면 4m까지 자란다는데 본 적은 없어요. 제가 이스라엘 가서 보고는 기껏해야 2m 전후 되는 나무는 보았어요. 근데 1년생이에요. 심으면 겨울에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한 해 자라는데 얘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굉장히 빠른데 여기에 새들이 와서 깃들고 쉬게 될 거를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겨자씨가 작다는 얘기를 하시면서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어 바다에 옮기라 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마태복음은 말하고 있고요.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뽕나무를 들어 저 바다에 옮기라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바다에 심기라면 그렇게 될 것이래요. 이 산 무지하게 크죠? 뽕나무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큰 나무예요. 목재, 건축 목재로 쓰는 나무거든요. 엄청나게 커요. 그 뽕나무 들어서 바다에 옮겨서 심으라면 그렇게 될 거래요. 겨자씨만한 믿음 얘기했거든요. 근데 겨자씨만한 믿음을 생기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겨자씨만한 믿음, 말씀이 들어가야 되죠. 그 말씀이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이 성장해서 나무가 되고 그리고 그것은 놀라운 변화 역사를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건요, 말씀을 접하는 거예요. 말씀을 얼만큼 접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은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모르는데 신앙이 성장하는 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기초가 없거든요. 바른 뿌리를 내리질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신앙이 성장해야 되는데 그 말씀이 아니고 다른 것이 세상 것, 그리고 자기 바람, 그리고 자기 종교성이 신앙을 크게 키우면 이상한 사람이 되어지고 흔들린 존재가 되어지죠. 바라기는요, 여러분에게 말씀이 이렇게 제대로 심겨지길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은 때로는 피곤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듣기 싫은 얘기를 들어야 될 때도 있지만 이 말씀을 바르게 들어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심어지고 그것이 겨자씨만 믿음이 되어 이 믿음으로 산을 옮기고 뽕나무를 옮길 수 있는 존재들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겨자씨가 성장하는 거에 얘기를 했어요. 또 이 누룩 얘기를 하죠. 뭐 누룩이야 뭐 설명할 게 필요하겠습니까? 여기 가루 서말 그러는데 이 가루 서말이 얼만큼 되는 양이냐면 약 밀가루 35에서 40리터, 40kg짜리, 그러니까 쌀 한 포대 20kg짜리 있잖아요. 그거 한 두어 개 정도 되는 밀가루에다가 이 누룩을 넣으면 엄청나게 부풀어요. 뭐 학자들은 그래요. 한 200명이 먹을 빵을 만들 수 있대요. <laughs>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지만 하여간 누룩을 넣으면 엄청나게 부풀어요. 저야 뭐 언제 뭐 넣어봤겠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넣은 걸 봤지. 저희 아버지가 한때는 장사하셨어요. 그 의정부 북부에 있는 북부역에서 분식집을 하셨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저녁에 가면 가끔 이제 일들 도와드리고 정리를 해줬는데 저희 아버지가 막 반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만한 빨간 통에 요만큼을 반죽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왜 저 뭐야? 했더니 그래요. 저게 내일 아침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냐? 했더니 모르지? 했더니 뚜껑을 들고 올라온대요. 그러니까 밀가루 반죽이 뚜껑을 들고 올라온대요. 호떡 반죽 하신 거거든요. <laughs> 들고 올라온대요. 엄청나게 부푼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만한 밀가루에 물 집어넣고 그리고 누룩을 집어넣으면 부풀어 올라서 막 그 그릇을 넘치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누룩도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당신이 하늘로서 온 표적을 내게 보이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없다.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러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그들과 헤어지고 나서 제자들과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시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너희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해라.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래요. 바리새인들의 성경을 과하게 해석하고 율법을 해석하는 누룩, 사두개파의 원론적이고 그리고 자기네 것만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 누룩, 하여간 잘못된 가르침의 누룩을 주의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누룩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심기면 생명을 살리는데 바리새인이나 사두개파들의 누룩이 들어오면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율법적이 되어지고 그리고 사랑 없어지고 이 상황이 되는 거죠. 우리도 같이 신앙생활 하는데요, 누군가는 세월이 지나면서 자꾸 정죄의 눈빛으로 하고 불평하고 원칙으로 따지면서 사람들 피곤하게 하는데요, 누군가는 주의 말씀이 제대로 들어가서 사랑하고 용납하고 끌어안고 함께 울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뭐가 들어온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심긴 사람은 그 열매가 아름다워지는데요, 하나님 말씀이 바리새인과 사두개파의 누룩이 이렇게 들어오고 세속적인 누룩이 들어오면 종교를 세속화하고 신앙을 세속화하고 세상적인 걸 얻는 방편으로 삼고 교회 내에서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아픔을 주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속에 뭐가 제대로 들어와야 돼요? 말씀이요. 말씀이 들어와서 누룩이 들어와서 우리를 부풀게 하고 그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은 사라지만 하나님 말씀이 성장해서 입을 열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손을 뻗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이죠. 겨자씨와 누룩은 지금 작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심겨질 때 별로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안 벌어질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쑥 들어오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기본인 것이에요. 자, 오늘 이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 몇 가지 원리를 좀 발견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속에 심겨지면 반드시 우리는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말씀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도록 한 거죠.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쓰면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말씀 좀 들어라. 들어야 믿음이 생기지. 제발 니네 생각 가지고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재단하고 그러지 말고 말씀 들어라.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다 얘들아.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들으면 믿음이 생긴대요. 들으면 성장한대요. 들으면 반드시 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 토마스 선교사라고 우리나라 최초의 순교자예요. 선교사로서 최초 순교자가 토마스 선교사인데요. 이 사람이 이분이래야 되죠. 100년이 훨씬 넘으신 분인데 1867년에 우리나라에 순교하셨어요. 26살의 나이에. 그는 영국에서 런던 대학을 졸업하고 중국 선교사로 들어와요. 결혼하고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들어와서 부인이 풍토병으로 죽고 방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잠깐 방황하는데 선교도 잘 안 되고 막 이러다가 본국으로 돌아가기도 그렇고 그런데 조선에 개혁교회 선교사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조선어를 3개월 공부를 하고 그리고 들어오게 돼요. 1867년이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1866년에 병인양요가 있었어요. 천주교 박해 사건이죠. 천주교도가 수천 명이 죽었어요. 그 중에 프랑스 선교사, 카톨릭 선교사가 12명이 잡혔고 그 중에 9명이 죽어요. 절두산에서. 그러니까 9명이 죽은 것 때문에 프랑스는 당연히 자기네 나라 사람 죽였으니까 어찌됐거나 이제 들어와서 공격을 하려고 했고, 그런 와중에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이 대동강으로 올라가다가 그때 통역관이 필요할 때 이 토마스 선교사가 통역관을 자원해서 그 배를 타고 들어와서 쪽복음을 많이 갖고 들어와요. 조선 땅에 성경을 뿌리겠다고. 사실 그 전에 와 있었어요. 잠깐 왔다가 들어갔어요. 와서 조선에 와서 성경을 전하고 이렇게 성경을 책 쪽복음을 전했죠. 한문으로 내 성경을 전하고 나갔다가 이 배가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통역관으로 들어와서 성경을 뿌리러 들어와요. 그래서 대동강에서 내려서 성경을 뿌리고 또 타고 가다가 그냥 모래턱에 제너럴 셔먼이 걸리고 그리고 꼼짝 못하게 될 때 조선군에 의해서 배가 불타고, 그리고 선원들은 내리면서 물에 빠져 죽기도 하고 겨우 나온 사람들은 죽었죠. 그리고 당연히 토마스 선교사도 들어와서 성경을 막 뿌렸어요. 성경을 그냥 막 뿌렸어요. 대동강변에. 하여간 누군가가 보라고. 그러다가 이 성경 하나를 11살짜리 소년에게 줘요. 그 소년이 성경을 갖고 왔는데 이 소년이 이 성경이 금성걸 아니까 이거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박용호라는 사람에게 줘요. 그 사람이 성경 갖고 갔는데 이 종이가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집에 도배지가 없어갖고 그거를 잘 찢어서 바닥이고 천정이고 벽이고 다 도배해놨어요. 그 도배해놓고 한참을 지냈거든요. 근데 그 11살짜리 아이가 어른이 돼서 그 집을 사서 주막을 삼아요. 주막을 삼는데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최모모인데. <laughs> 그 주막을 삼아요. 그 주막을 삼아서 주막을 할 때 그때 유명한 선교사님 한 분이 거기 주막에 와요. 마펫 사무엘이라는 선교사가 오는데요. 그 마포 삼열이라는 선교사님이에요. 장신대학을 설립한 분이죠. 그분이 들어와서 거기 주막에 왔는데 성경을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이게 뭐야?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11살짜리 소년이었던 그 사람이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고 이건 하나님의 섭리인 줄 알고 그날 예수 믿어요. 예수를 믿고 거기가 교회가 되어져요. 교회가 되어지고 그 교회가 다른 곳에 옮기면서 또 교회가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 유명한 평양 장대원 교회가 되고 그 장대원 교회가 우리나라 부흥의 시발점이 되는 교회가 되어져요. 얼마나 놀라워요. 복음 하나가 성경이 뿌려졌고 그 성경이 벽지가 됐고 벽지 보다가 당연히 그 사람 예수 믿었어요. 그 박용호 예수 믿었고 그 최노는 이름 기억 안 나 죽겠네. 그 아이가 어른이 돼서 예수 믿고 그리고 교회 그 장소가 교회가 되어지고 한국 교회를 살리는 신학대학이 생기는 곳이 벌어지는 것이 그곳이었어요. 죽으면서 뿌린 것 하나, 죽으면서 복음 하나 뿌렸는데 그 복음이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도 복음이 심겨지면 그 복음은 성장하고 그 성장한 복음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을 만들었을 때 바울은 세계적인 선교사가 됐고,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그 여인은 주님과 만나 동네로 뛰어들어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해서 사마리아가 복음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을 통해 예수 믿고 그는 돌아가서 최초의 기독교 국가, 이디오피아는 2000년 된 기독교 국가예요. 지금도 기독교 국가죠. 좀 묘하긴 하지만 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복음이 들어와서 그가 성장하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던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공동체를 살리고 사회를 변화시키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아까 그렇게 된 것처럼 토마스 선교사처럼 그리고 이사처럼 이런 사람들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을 통해서 미국의 인권운동이 살아나고 그리고 인권이 살아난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그 목사님도 하나님 말씀 만나고 그 만남을 통하여 놀라운 인간이 변화가 있었던 것이에요. 이 말씀은 한 사람에게 들어가서 변화시키고 그 한 사람은 공동체를 변화시키는데요. 여기 성경 말씀 잠깐 보면 32절 봐요. 32절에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그러죠. 이 자란 후, 자랐다 이 말이 아욱사노라는 헬라어거든요. 아욱사노는 헬라어가 어떤 거냐면 위로도 자라는 것뿐만 아니라 옆으로도 확장되는 걸 표현할 때 아욱사노 그러는 거예요. 근데 겨자씨가 심겨지면 자라는 건 위로 자라는 거라고 우리는 항상 이미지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어요. 당연히 위로 자라죠. 여러분, 그렇지만 이 겨자씨 군락은 군락을 이루게 되어 있어요. 심겨지면 들판에 있는 씨앗도 제가 그랬잖아요. 가서 사람들한테 훑으라 그랬다고. 들판에 누가 심은 게 아니고 이게 군락을 이뤄서 쫙 퍼지기 시작해요. 심겨지면 또 군락을 이루고 군락을 이루고. 당연히 밭에 심은 겨자씨도 군락을 이루고 심죠. 왜냐하면 그 씨앗을 많이 걷어야 머스타드 만들죠. 하여간 이렇게 해서 군락을 이루게 되는데 이 겨자씨가 심겨지면 옆으로 퍼져가고 있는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겨자씨 나무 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사실은 나무라고 말하는 게 되게 이상해요. 1년생인데 풀이에요. 풀인데 나무만큼 크기 때문에 겨자나무 이렇게 표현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말씀이 심겨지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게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진 사람들이 옆으로 붙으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군락을 이룬단 말이죠. 세상은 위대한 한 사람이 바꾸기도 하지만 세상은 공동체가 바꾸기도 하는 것이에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사역 감당할 때 그 자기 혼자인 줄 알고서 죽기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숨겨진 자 7천이 있다고. 그 사람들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120명이 제자로서 성령을 받아요. 그 120명은 전 세계를 뒤집었어요. 무슨 걸 말일까요? 군락을 이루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그 군락이 무너지고 있어요. 훼손되고 있는 거죠. 교회는 겨자씨 군락인 거예요. 겨자씨 군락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 거거든요. 혼자 해요? 혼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고요? 그런 건 없어요. 혼자 절대로 세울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위대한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훌륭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사람들도 그 군락 가운데 있었고 그 군락의 지지와 격려와 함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군락을 이뤄야 되는데 군락이 무너지고 있는 걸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다 보면 겨자씨 군락이 무너지고 결국은 자기도 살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게 아욱산화가 성장하다 하는데 위로 자란 것뿐만 아니라 옆으로도 퍼져나가는 상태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성장하셔야 돼요. 말씀으로 자라셔야 돼요. 왜 넌 안 하니? 목사가 뭐하니? 이런 게 아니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겨자씨 나무인 것을 알고 우리의 자리에서 그 군락을 같이 이루어줘야 되죠. 여러분, 혼자 자라면 금방 무너지지만요, 군락은 잘 안 무너져요. 군락은 든든해져요. 바람이 불어도 그 군락이 서로 버티고 있어서 안 무너지는데 혼자 있잖아요. 센 바람이 불거나 짐승이 지나가면 그냥 무너져서 그냥 거꾸로 이렇게 꺾여서 죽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군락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군락을 누가 이루느냐예요. 하나님 말씀에 심겨진 사람이 당연히 이루게 되죠. 그런데요, 오늘 마태복음 13장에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비유를 했는데 이 똑같은 비유를 누가복음도 하거든요. 근데 누가복음이 하는 비유는 되게 흐름이 달라요. 오늘 마태는 그냥 천국 비유를 7개를 모아서 놨다면 누가는 겨자씨와 누룩 비유가 왜 나왔는지를 이야기를 해줘요. 여러분, 누가복음 13장 좀 보실래요? 누가복음 13장으로 성경을 펴시면 돼요. 13장 10절부터 21절까지 좀 볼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볼 거니까 PPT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보면 돼요. 13장 10절이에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13장 10절에 이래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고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한 여자가 있었대요. 자, 회당에 간 거죠. 예수님 회당에 가서 이제 안식일 날 회당에 갔는데 18해 동안 귀신 들려 허리가 꼬부라졌대요. 이게 어떤 상태냐면 전문 의학 용어가 있던데 이게 이렇게 완전히 접힌 상태예요. 척추가 접혀서 이렇게 아예 피지 못하는 상태. 저희 동네도 한 할머니가 거의 땅바닥만 보고 걸어다니신 분이 계시거든요. 완전히 접혀서 허리를 좀 못 피는 상태인 거죠. 이 사람이 18해 동안 그렇게 있었대요. 이 18해 동안 이랬었던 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고, 그리고 이 한 영혼의 영적 상태죠. 이 한 영혼의 상태가 귀신에 들렸고 그 허리는 꼬부라져서 하늘 볼 수 없는 땅만 보고 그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영혼을 주님이 보신 거예요. 근데 그날이 뭐라고요? 안식일이라고요. 안식일은 주님의 창조를 인정하고 주님의 구원 사역을 인정하는 게 안식일의 중요한 정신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 6일 동안 일하셨고 7일째 쉬셨다. 창조에 대한 고백이 출애굽기라면 신명기 19장에서는 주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셨다. 이제 너희는 쉬어라. 그래서 그 구원에 대한 그 놀라운 구속사에 대한 얘기, 구원에 대한 얘기라는 게 신명기 19장인데요. 그래서 이 안식일은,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의 주인은 나다.
예수님께서 창조자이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근데 그분이 안식일 회당에 가셨어요. 사실 회당에선 하나님 말씀이 들려주고 주 앞에 예배 드려주고 예배 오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유를 얻고 기쁨을 얻어야 되는데 그 예배에 와도 기쁨을 얻지 못했던 사람, 예배에 와도 고통 가운데 있던 사람, 혹시 우리 중에 없나요? 하나님 앞에 있어도 고통이고 하나님 앞에 안 가도 고통이고 정말 이 삶이 힘들고 마치 허리가 고부라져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 그런데 주님은 그에게 자유를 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를 고치세요. 자, 우리 12절 13절 띄워주실래요? <laughs> 12절 13절 같이 읽어요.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니라. 자, 그 여인에게 여자여 네가 나음을 얻었다. 그리고 안수하시니 그 허리가 펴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래요. 그런데 이걸 보고 바리새인들이 싫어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이 그 회당장이 누구를 뭐라 그러냐면 무리를 책망했대요. 거기 보면 14절 중반에 보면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아, 분이 날 일이에요. 그래? 한 사람이 고침받으면 이래야죠. 할렐루야. 우리 중에 누군가가 삶의 회복이 일어나면 할렐루야 이래야 되지 않겠어요? 누군가가 고통 가운데서 회복되어지면 할렐루야 그러지 않을까요? 누군가가 삶의 어려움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만나 그 모든 걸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있다면 할렐루야 찬양해야 되는데 이 회당장이 뭐라니 분내요. 무리를 향하여 책망했대요. 왜 안식일 날 이 짓 하냐고. 엿새 동안 뭐하다가 오늘 와서 이 짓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이니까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창조자이시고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를 고치시고 놀라운 은혜를 주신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분이 우리를 만나주셔서 창조자로서 만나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셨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그렇게 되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18절로 가봅시다. 중간에 쭉 빼고 그래서 그 무리가 다 하나님을 찬송했대. 여기 사실 무리들은 병고침 받기 위해서 왔던 사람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무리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그들에게 뭐하러 왔어? 여기 6일 동안 뭐하고 오늘 치료받겠다고 온 거야. 이 사람 치료가 때문에 더 많이 왔는지 아니면 이 사람은 왜 예수님이 왔다니까 예수님이 회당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도 고침받으려고 막 몰려왔는지는 전혀 문맥이 없지만 예수님께 이날 왔고 이 사람은 28년 된 사람을 고치고 그리고 나머지들을 향하여 뭐하다가 6일 동안 있다가 뭐하다가 오늘 와갖고 고치지도 못하면서 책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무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하는 거, 그 무리가 누가 어떤 사람이에요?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연약한 사람, 그리고 평소에 회당에 나와도 아무 도움도 받지 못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놓고 18절, 19절, 18절부터 21절까지가 오늘 이야기와 똑같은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자, 18절부터 21절까지 다시 한번 읽읍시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 지금 뭐라 그래요? 내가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건 뒤에? 그러므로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앞에 있는 사건 때문에 주님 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앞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까? 18년 동안 고통받다가 귀신 들려 고통받던 그 사람이 고침받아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외 많은 무리들이 이날 어떻게 되어갔을까요? 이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떻게 했단 말이 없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유할까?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뭐라고 말해줄까? 라고 말하면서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하는데, 여기 겨자씨와 누룩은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 변화된 한 사람, 그 사람 누군가요? 여기 병 고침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군락을 이룰 사람들이 누구냐? 겨자씨 군락을 이룰 사람이 누구냐면 주 앞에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말씀이 있고 그 말씀 때문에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 말씀에 귀신에서 벗어나고 사단에서 벗어나고 18년 동안 허리가 구부러져서 땅만 볼 수밖에 없었던 그 인생이 허리를 펴고 하늘을 본 사람들, 그 사람들이 군락을 이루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해야 될 대상들이 누구냐면 잘나고 멋있는 사람, 예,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 영혼들이 들어와 군락을 이루는 것이에요. 18년 동안 병들었던 사람들, 39년, 38년 동안 중풍병에 걸렸던 사람, 사람에게 소외됐던 사마리아 여인, 죽었다 살아난 그 나인성 과부의 아들, 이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 겨자씨 군락을 이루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군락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죠. 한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별 볼 일 없는 그냥 겨자씨 풀 같은 사람들이 군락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제대로 된 사람 별로 없어요. 제대로 됐다는 건 유대인의 관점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베드로 어부였어요. 베드로와 함께 그의 함께 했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다 어부예요. 부정한 직업이에요. 도마 목수 부정한 직업이에요. 유다 그리고 시몬 부정한 직업이에요. 그는 열심당이었거든요. 예수님 자체가 부정한 직업이었어요. 그 나사렛 사람 그리고 목수였단 말이죠. 이 모든 사람들이 세상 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은혜를 주고 삶을 변화시켜서 그 사람들이 군락을 이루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은혜를 이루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고 우리 또 다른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 심읍시다. 주의 복음 심으면 우리가 지금 그러잖아요. 자기 밭에 갔다가 겨자씨를 심었다고, 여인이 누룩 서말에 누룩을 넣었다고, 그 가루 서말에 누룩을 넣었다고, 지금 농부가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었고 여인은 가루의 섬 아래 누룩을 넣었어요. 그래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농부가 되어주고 여인이 되어서 보이지 않은 것 같지만 겨자씨의 말씀을 심고 누룩이라는 말씀을 심는 거예요. 말씀을 전했을 때 반응도 없고 느낌도 없고 그애가 당장 내 앞에서 뭔가 없어도 그 말씀을 심겨졌다는 사실이에요. 심겨지면 그것을 주님께서 선택한 옥토라면 그것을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고 그것이 가루라면 부풀게 되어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자씨와 누룩 갖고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매번 큰 꿈 꿔요. 대단한 사람이 되겠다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대단한 사람이 되고 꿈꾸지만 대단한 사람이 돼본 적도 없고 될 수도 없다는 걸 제가 잘 알아요. 오늘 말씀 어제 묵상하면서 그래, 나는 그냥 군락 중에 하나지. 그 많은 군락 중에 내가 하나 있고 그 군락, 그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군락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우는데 나는 맨날 큰 사람, 뭔가 우뚝 선 사람, 유명한 사람 되겠다고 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러다 지쳐가고 있는 거죠. 내 삶에 그런 거 꿈꾸다가 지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내 삶의 자리, 그 삶의 자리에서 나는 누룩으로 겨자씨로 성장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잘 감당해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뿌려져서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그 새롭게 된 사람들이 살아가는 공동체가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